안녕하세요. 아산꽃거지 이경선입니다. 4월 28일부터 3일간 진행되고 있는 성웅 이순신 축제가 오늘로써 마지막입니다. 집에만 계시지 마시고 온양온천역 그리고 이순신 체육관에 가족과 함께 오셔서 즐거운 시간 함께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희 아산시 자원봉사센터 전은정입니다. 저희 여기 온양온천역 축제 현장에 나와 있는데요. 이번에가 제62회 이순신 축제를 하고 있습니다. 네 군데서 하는데요. 여기 온양온천역 굉장히 활발하게 봉사자분들이 열심히 해주고 계셔서 우리 선생님들, 시민들 많이 나오셔서 같이 참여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바르게 하고 해병대 화이팅!